아, 너무 잘 들었습니다. 이번에는 이제 또 나현민님의 라이브를 또 기대를 하고 들어요.
네네.
<laughs>
아까 목소리랑 또 뭐 노랫소리랑 완전히 틀리셨거든요. 또 진짜 라이브는 또 어떠실지 너무 궁금합니다. 어떤 노래 들려주실 건가요?
내 고향 무주구천도. 예, 제가
이 곡이 언제 나왔습니까?
이 곡은 조금 늦게 발표했어요. 네, 늦게 한 사랑도 모르는 여자가 나온 후 한 3년 있다가 발표를 했고, 이 노래 가사를 우리 누님이 썼어요.
늦게요? 아, 그러면 한 2, 3년 전에 나왔던 곡이네요. 친누님이.
네. 그래서 이 상당히 애정이 가는 노래예요.
아. 그럼 이 정도 대놓고
<laughs>
음.
우리 고향을 지금 홍보를 하고 있잖아요.
아, 홍보를 많이 했죠.
음.
그러니까 그럼 대놓고 홍보대사가 되셨지
<laughs>
아니
않았을까요?
네,
그리고
네.
홍보대사 됐습니다.
그 누님이 저희 초등학교 국민학교 때 선생님 사모님이세요.
네.
아, 그러세요?
네네.
아,
예. 근데 그
아.
예, 예.
사모님이 얼마나 매니저 역할을 잘해주시는지 예, 정말 부러울 때가 많습니다.
음.
<laughs>
아.
가족이 매니저를 해주시는 거네요.
<laughs>
예, 예, 우리 바로 위에 누님이
홍보대사도 하고 계시고.
네.
아,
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
이야.
근데 예쁨 받으실 그런
좋으시겠다. 음.
그쵸?
그 말씀이나 행동을 하실 것 같아요.
음.
맞아요.
언행 자체가
예.
그랬습니다.
너무너무 막내시지 않을까요, 혹시?
아니, 중간에.
아니면 중간이에요?
네.
중간이 예쁨 받기 힘든데?
저도 딱 중간.
나도 딱 중간인데.
<laughs>
아.
그냥 같이 가는구나. <laughs>
<laughs> 맞이지, 오빠. 네, 너무 듣고 싶습니다.
예,
네.
그러면 본인의 곡이시죠?
네. 네.
네.
듣고 올까요?
네.
갑시다.
내 고향 무주구천동.
<laughs>
나현민이 부릅니다.
아, 나나나나나나나. 언제라도 가고 싶어 그리운 내 고향 무주구천도, 어머님 품속 같은 내 고향 무주구천도, 33경 볼수록 아름다운 곳, 덕유산 골짜기마다 추억이 숨쉬는 곳, 그리운 내 고향 무주구천도, 사계절 아름다운 33경, 인심 좋고 살기 좋은 곳, 어릴 적 놀던 친구 모두가 보고 싶구나. 어머님 품속 같은 고향 무주구천도. 반딧불도 춤을 추는 그리운 내 고향 무주구천도 어머님 품속 같은 내 고향 무주구천도 33경 볼수록 아름다운 곳 덕유산 골짜기마다 추억이 숨을 쉬는 곳 그리운 내 고향 무주구천도 사계절 아름다운 33경 인심 좋고 살기 좋은 곳 어릴 적 놀던 친구 모두가 보고 싶구나. 어머님 품속 같은 고향 무주구천도 어릴 적 놀던 친구 모두가 보고 싶구나. 어머님 품속 같은 고향 무주구천도.
오! 네, 박주현님께서 네, 라이브를 저리 잘하시네.
아이고 신나라.
나현민 가수님.
구천도 갔다 왔습니다.
아이고 신나라. 그냥 물개 박사 그냥 나오게.
<laughs>
아니, 가사 표현이 그냥 이쪽으로 와, 이렇게 토닥토닥 해줄게 이런 느낌이 있으셔서 너무 따뜻했어요, 두 분 다.
네. 네.
네네.
그렇습니다.
네, 너무 목소리가 어쩜 이렇게 관리 어떻게 하셔요?
네.
목소리 관리를.
뭐 좀 먹을 거 다 먹어요.
<laughs> 그래요.
<laughs> 이것도 마시고 <laughs>
아, 설마 담배는 안 하시죠?
아.
그것도 좀 하고.
근데도 관리가 되신다고요?
<laughs> 예.
대단하시다. 그럼 타고난 목소리가 너무너무 좋으시.
이제 그 대신 이제 운동 좀 합니다.
아, 네.
아. 무슨 운동 하세요?
라이딩도 하고 뭐
라이.
어.
등산도 다니고.
네.
그러니까 피부가 운동하는 피부야.
<laughs>
피부가 땀을 많이 흘리신 피부야. 네. 아우, 근데 노래를 자꾸 듣다 보니까 기대감이 더 커져갖고 이거 어떻게 주체를 못하겠네.
음. 이 다음에 지금 하실 노래들도 좀 많이 기다려지고 지금 기대가 돼요.
네.